출애굽기 17장 5절에서 7절까지. 출애굽기 17장 5절에서 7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기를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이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아멘. 이 시간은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고난이 올 때 하나님 곁에 있으라 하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고난이 올 때 이렇게 산다 그랬는데 어떻게 해야 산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찾을 때. 그래서 하나님을 찾을 때 고난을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의 문제를 내가 해결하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다고 하는 건 하나님께 그 고난의 문제에 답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고난의 문제를 이렇게 이렇게 해결해 가라라고 하는 그 답을 하나님으로부터 찾는 것이고, 오늘은 고난이 올 때는 하나님 곁에 있어야 된다 하는 의미에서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 구약시대를 보면 끊임없이 일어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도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모든 과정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표적으로 나타난 현상이 원망과 불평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원망과 불평은 우리는 일반적으로는 꼭 무엇이 부족해서, 무엇인가 부족하니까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일반적으로는 그들이 무엇인가 부족해서 원망하고 불평한 것이지만, 그러나 엄밀한 의미, 아니 영적인 의미에서 보면 믿음의 부족에서 오는 거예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나도 모르게 원망과 불평이 나온다는 것은 꼭 무엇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물질이 부족해서, 건강이 부족해서, 또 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제대로 안 풀려서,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로 인하여서 이런 부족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 엄밀하게 하나님의 자녀들은 믿음의 부족에서 오는 거예요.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먹고 사는 일이 힘들어지니까 원망하게 된 게 맞냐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물론 전혀 아닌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꼭 그런 것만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있었다면 원망하는 대신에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드리면 돼요. 그죠? 우리는 감사기도를 언제 드려요? 잘 될 때, 무엇인가 일이 풀렸을 때, 생각지 않은 돈을 많이 만졌을 때, 남들보다 건강할 때만 감사기도를 드리는 게 아니라, 그럴 때도 감사기도 드리지만 그것이 좀 부족할 때도 감사기도를 드려요. 그러면서 그 부족한 상태에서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맡겼으면 이제는 하나님 곁에 있어야 돼요. 중요한 것은 맡겼는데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 그러면 뭐 맡긴 것도 아닌 거고 하나님을 찾은 것도 아니고 결과적으로는 하나님 곁에 있지 못하게 되어지면 나도 모르게 터져나오는 것이 원망과 불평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와 같은 믿음의 부족으로 말미암아 불평과 원망부터 터뜨리고 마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아직 믿음이 너무나 미성숙했기 때문에 나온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미성숙한 믿음이라고 하는 건요, 영적 건망증을 심하게 만들어요. 미성숙한 믿음이 영적 건망증을 심하게 만든다는 걸 한번 생각해 보면, 출애굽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시내 산으로 인도하셔서 예배를 받으시고 율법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자, 시내 산으로 인도하셔서 예배를 받으신 다음에 율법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렇다면 여기에서의 우리 핵심은 시내 산에 가는 길에 하나님이 굶겨 주시겠냐 이 말이에요. 시내 산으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요? 율법 주시려고. 율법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잖아요. 복된 약속이잖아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은 하나님이 아닌 어디에 고정되어 있었냐면 텅 빈 광야에 고정되어 있어요. 지금 자기들을 하나님이 시내 산으로 인도하신다고 하는 이런 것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텅 빈 광야를 보면서 원망하고 불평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달리 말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지 못했던 거예요. 구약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던 모든 믿음의 선진들을 부를 때에는 하나님과 독대하는 자리에서 그의 그 자리를 마련하셔요. 약속 주시려고.
지도자를 통해서든지 뭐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통해서든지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앞으로 너희들이 일하겠다는 것을 다시 또 심어주고 심어주고 심어주시기 위해서 그들을 불러주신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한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광야를 바라보면서, 광야를 바라보면 당연히 광야는 모든 게 다 부족한 투성이잖아요. 심하게 말하면 살 수 없는 것이 광야 아니에요. 내가 머무를 수 없는 거, 거주할 수 없는 거, 거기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막막한 거. 그러나 자기들을 지금 시내산으로 인도하고 계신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그들이 기억하고 있었다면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지금 이 어려운 광야의 삶 가운데서 무엇인가 부족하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이 힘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길을 찾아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텅 빈 광야만 바라보다 보니까 고픈 배를 움켜쥐고 성급하고 과격해졌던 거예요. 사람은요, 뭐든지 부족하다 내가 그러면요 계속 그 생각에 몰입되어 있으면 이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마음이 성급해져요. 그리고 과격해져요. 그래서 입에서 나오는 대로 불평의 말을 마구 내뱉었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16장 8절에 보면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말은 어디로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항상 하나님 귀에 상달돼요. 우리가 큰 소리로 원망하고 불평을 하든 속으로 원망하고 불평하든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는 말들을 왜 모르시겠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내뱉은 말에 대하여 그것을 들으신 다음에 우리가 내뱉은 말에 대하여 책임을 지게 하셔요. 그리고 반응하십니다. 그러니까 생각도 잘 하셔야 되고 더 생각을 잘해야 되지만 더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이 자신과 아론이 아닌 자신들을 사용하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래서 구약시대에 보면, 아니 성경 전체에서 보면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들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그것은 곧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라고 그래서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모세는 오늘 앞에 2절의 말씀 보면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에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뭐 하는 것이라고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잘 이해하셔야 되죠. 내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곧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7절에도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이 말씀만 나왔으면 괜찮은데 그 앞서 뭐라고 말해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아이고 내가 너무 힘들어서 나도 모르게 나온 말입니다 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그 앞에 나오는 말씀이 뭐예요? 여호와를 시험한 거예요. 자, 이 말은 뭐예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지 하나님 계세요 안 계세요? 하나님은 동일하게 계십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동일하게 사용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계신가 안 계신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가 안 사랑하신가 이 말을 하는 자체가 뭐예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광야에서 물이 떨어지는 고난에 부딪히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마디로 패닉에 빠지고 말았어요. 그래서 너무 괴로운 나머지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급기야는 하나님이 과연 우리와 함께 계신가를 묻게 된 거예요. 그 뒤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에 처할 때마다 하는 질문이 바로 이것이에요. 하나님은 과연 우리와 함께 계시는가? 우리가 이러한 질문을 여러분 수천만 번 할지라도 답은 하나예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셔요. 성경에서 믿음의 선진들이 그들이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주된 원인이 뭐예요? 그들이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지 하나님은 함께 계셨어요. 대표적으로 고백한 사람이 요셉이잖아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고. 저와 여러분도 인생이 조금만 힘들어지면 때때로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 거야 라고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련이 왔다 나한테. 그럼 그 시련이 뭐냐? 하나님 우리를 버린 것이다. 자기가 단정해버려요. 그러나 이러한 것은 여러분 정말 미성숙한 신앙이고 믿음의 부족이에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행위를 여러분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시련이 올 때마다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하나님이 자신을 버리셨거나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는 불신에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신이란 말은 뭐예요? 믿음의 부족 아니에요. 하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 무엇을 말씀하시고 하나님 무엇을 행하시는지를 우리가 여전히 믿고 따르고 있다면, 그 믿음만 있다면 우리가 어떠한 상황이 주어진다고 할지라도, 시련이 온다고 할지라도, 고난이 온다고 할지라도 절대 불신하지 않아요. 하나님 내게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 나를 향한 뜻이 무엇인지를 찾으려고 애쓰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나를 향한 뜻이, 나를 향한 요구가 무엇인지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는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 하나님을 찾아서 하나님이 있으면 하나님 곁에 붙어 있어야 돼요. 여러분, 고난이 왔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거 아니에요. 나아가 우리를 떠나신 것도 아니에요. 버리신 것도 떠나신 것도 아니에요. 신실하신 하나님 찬양 가운데도 있잖아요. 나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아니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오히려 고난 중에 여러분 기억하세요. 저와 여러분 곁에 바짝 붙어 계십니다. 이러한 모습과 같은 거 아닐까요? 자녀들의 힘든 모습을 부모들이 보면 부모는 자녀 곁에 바짝 붙어 있어요. 붙어 가는 하루 24시간을 따라다니면서 한다는 게 아니라 늘 이런 길은 마음은 자녀들에게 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결하면 좋겠는데 어떻게 하고 있지라고 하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 힘들어하고 아파하면 우리 곁에 바짝 붙어 계셔요. 그 바짝 붙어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길이 뭐예요? 말씀 속에서, 찬양 속에서, 기도 속에서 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 바짝 붙어 있는 내 모습은 뭐예요? 고난이 오면 더 말씀 읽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 가운데, 찬양 가운데, 기도 가운데 있지 않고 내 생각 속에서 그 고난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요, 더 힘든 거예요. 답이 없어요. 왜요? 이미 고난 때문에 힘들어 한다는 건 내가 그 고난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다는 걸 내 스스로가 인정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고난의 문제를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고 인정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답은 하나잖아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바짝 붙어 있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답을 찾아나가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말씀을 읽는 가운데 깨닫게 하시고, 찬양을 드리는데 깨닫게 하시고, 기도 가운데 깨닫게 하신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어려울수록 고난일수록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며 오히려 감사와 찬양을 하고 하나님께 바짝 나아가 내 곁에 바짝 붙어 계신 하나님께 오히려 내가 뭐예요? 바짝 붙어 있어요. 바짝 붙어 있으란 말은 뭘까요? 조그만 틈도 주지 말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마귀는 우리가 하나님과 단 0.1mm만 떨어져 있어도 그 틈새를 파고 들어와요. 야, 네가 이거 때문에 이렇게 힘든데, 뭐 그렇게 힘든데 어려운데 교회 가야 돼, 예배 드려야 돼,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이런 속삭임을 들을 때가 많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 붙어 있지 않는 사람들은 뭐예요? 아유, 그래, 그것도 맞는 것 같네. 이 문제 먼저 해결해야지. 그래서 손영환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진리와 신혜를 찾는 기쁜 마음, 여유 있는 믿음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합니다. 자, 이 말씀은 뭘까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 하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쁜 마음, 여유 있는 믿음을 주신다는 거예요. 나아가 진리와 신혜를 찾게 만든다는 거예요. 진리, 신혜는 뭐예요? 믿음과 사랑 아니에요? 그 길만이 우리가 어려울 때에 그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과 위기는 많은 영적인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축복이에요. 우리가 한 번도 고난을 당하지 않는다, 고난을 만나지 않는다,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축복은 없어요. 한 번도 위기를 만나지 않는다, 그러면 역시 그 사람에게는 축복이 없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고난과 위기는 축복이라고 믿음의 사람들, 영적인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고난과 위기는 나를 나되도록 만들어요. 왜요? 사람은 고난 가운데, 위기 가운데 정말 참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찾게 돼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붙어 있기를 원해요. 왜? 거기서 해결이 나오니까, 답이 나오니까. 그러면 결과적으로 나를 나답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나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붙어 있지 않으면 절대 여러분 나를 나답게가 뭐예요? 그리스도답게 만들어가는 것인데 그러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의 고난과 위기, 때때로 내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위기 가운데 있을 때, 지금 만약에 그런 고난과 위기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끝이 아닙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시련을 통해 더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런 말을 하잖아요. 예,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본 사람만이 배고픔을 안다는 거는 그 아픔을 알기 때문에 더 정신 차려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그럼 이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표현하면 눈물 젖은 고난을 겪은 사람은요, 이 축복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축복은 누구로부터만 와요? 하나님으로부터만 오잖아요. 세상 어디로부터 오는 것은 축복이 아니에요. 누구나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받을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축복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시련을 통해 더 강력해지기 때문에 믿음으로 우리는 여러분 고난을 통과해야 돼요. 그 믿음으로 고난을 통과하는 길이 뭐냐? 하나님께 붙어있는 거예요. 붙어있대 어떻게 해요? 바짝 붙어있어요. 단 0.1mm도 틈을 주면 안 돼요. 고난을 통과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상에서 다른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늘 우리가 하는 말 가운데, 야, 저 사람은 사는 것도 그렇게 뭐 넉넉하지도 않고 그냥 근근히 근근히 살아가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매일 웃는 모습을 볼까? 한 TV에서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한 가정이 있었는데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가는데 자기가 이렇게 보니까 그 가정에는 늘 웃으면서 살아가더래요. 도대체 뭐가 있어서 저 사람들은 저렇게 웃으면서 밝게 살아갈까? 자기가 볼 때에는 생활도 그렇게 넉넉하지 않고 그냥 근근히 근근히 살아가는 것 같은데, 그 생각을 하다가 자기가 하나님을 믿게 됐다. 지금은 목사가 돼 있어요. 그분이. 저와 가까운 분 중에 한 분의 이야기를 들은 것인데, 여러분, 그게 전도예요. 삶 속에서 우리를 보여주는. 그분도 결국 그분들의 영향을 입어서, 그분들의 영향을 입어서 예수 믿게 되고, 지금 목사의 사역을 지금 감당하고 있고.
여러분, 믿음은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때까지 인내하는 것입니다. 불평과 원망의 요소는 어디에든 있어요. 살아가면서 여러분, 한 가지 문제가 해결하면 원망과 불평 없을 것 같죠? 아니에요. 살아가면서 늘 원망과 불평은요, 어디에든 있어요. 중요한 건 내가 그때그때마다 원망하고 불평하느냐, 아니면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 붙어 있느냐. 그때그때마다 원망과 불평하는 사람은 죽을 때까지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죽는다 그래요. 믿음이 없는 사람이 죽으면 뭐예요? 불평하고 원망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왜 죽어야 돼 하고 그러고 죽는데요. 그러나 여러분, 믿음 있는 사람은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온 거 감사. 내가 이제 하나님 주신 수명이 다해서 하나님 앞에 가면서 하나님 이름 부를 수 있어서 감사. 여러분, 똑같은 죽음인데 다르잖아요. 다를 수밖에 없죠. 죽으면서 내가 왜 죽어야 돼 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죽는 사람은 뭐 거의 100% 지옥 갈 거고, 야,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 가는구나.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온 거 감사하고 하나님 이름 부르며 죽는 거 감사하는 사람은 천국 갈 거 아니에요. 여러분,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사람은요, 불평 대신 감사와 기도를 드릴 거예요. 불평 대신에 감사와 기도를 드리면 뭐가 열려요? 기적의 돌파구가 열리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일하시거든. 불평하는 자에게 일하시는 게 아니라, 불평하는 자의 삶을 바꿔주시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면서 그래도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 기적의 돌파구를 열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왜 기적이 돼요? 이미 나는 내가 문제 앞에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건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니까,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이루어지면 그게 기적 아니에요. 기억하십시오. 계속 불평과 원망만 하는 사람은 점점 멸망의 길로 가게 되어져요. 고난 가운데 우리 곁에 바짝 붙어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만 알아도요, 어떤 고난이 온다고 할지라도 그 고난 때문에 잠시 주춤거릴 수는 있어도요, 절대 멸망하지 않아요. 얼른 문제가 생기면, 고난이 오면 하나님께 맡기고 붙어 있어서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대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며 불평과 원망보다는 감사와 찬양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나아가 주어짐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다. 내게 주어지는 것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할 수 있는 믿음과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인간의 사랑은 주는 것이든 받는 것이든 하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주기만 하는 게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받는 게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요, 주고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줄 땐 주고 받을 땐 받고. 우리 모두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그런 어려운 시기를 겪을 때일수록 원망과 불평이 아닌 감사와 찬양으로 나가야 한다. 중요한 건 하나님께 얼마나 바짝 붙어 있느냐. 힘들고 어려운데 하나님께 바짝 붙어 있을 때가 어디 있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하나 더 생각할 게 뭐예요? 하나님 먼저 우리 곁에 바짝 붙어 계시잖아요. 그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 아무리 어떠한 고난이라고 할지라도 그 고난은 하나님에 의해서 해결이 되어집니다. 고난 주간, 예수님이 고난 당하시는, 예수님도 고난을 당하시면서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 예수님의 행하심 가운데 항상 여러분 놓치지 말할 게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께 묻습니다. 그 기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런 큰 위대한 일을 이루실 때에 하나님께 물었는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묻는 것이 왜 그리 어려울까요? 고난이 올 때 원망과 불평하지 마시고 하나님 곁에 있으시면 하나님이 그 모든 고난에서 우리를 건져내셔서 좀 더 나은 삶으로 인도하심을 믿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